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무릇 그들을 지으신 이는 여호와 신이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폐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체주의 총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수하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민이라 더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썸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께서는 지식 있는 자를 그 눈으로 지키시나 괴사함 자의 말은 폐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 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지키겠다 하느니라. 음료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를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 질 뿐이니라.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의 마음을 돌지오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너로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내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기록하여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죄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서 내 영혼을 올무에 빠칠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의 보증이 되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내놓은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내 선조의 세운 예측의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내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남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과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하며, 내가 만일 탐식자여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 진찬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간사하게 베푼 식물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내가 어찌 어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 진찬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었다 하면, 그 위임도 그러한 즉, 그가 너더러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 마음은 너와 함께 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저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을 없인 여길 것이니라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외로운 자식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너를 대적하사 그 원을 펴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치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않게 하리라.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음부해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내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곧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내 마음으로 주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내 마음을 정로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 질 것이여 잔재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내늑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를 인하여 즐거울 것이니라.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 할지어다. 대저엄녀는 깊은 구렁이요이방어인는 좁은 함정이라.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인간의 괴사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인 위게 있느녀, 근심인 위게 있느녀, 분쟁인 위게 있느녀, 원망인 위게 있느녀, 까닭없는 창상인 위게 있느녀, 붉은 눈인 위게 있느녀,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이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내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내 마음은 망령된 것을 바랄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 욕도 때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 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켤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기도 원하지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 입술은 자해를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찰로 말미암아 경고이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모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모사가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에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을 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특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의 미움을 받느니라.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에 미약함을 보이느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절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절를 구원하지, 아니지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내 입에 단이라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제어 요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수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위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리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는 이라 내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압자의 득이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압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조 그들의 제안은 속히 잉마리니 이 투자의 멸망을 누가 알리 이것도 지혜로운 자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물을 석인 대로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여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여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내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밭에서 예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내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 행한대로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증왕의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퍼졌으며 거친 풀이 지면에 덮였고 돌담이 무너졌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었노라 내가 좀더 자자 좀더 줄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눕자 하니 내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본피비 군사같이 이를 이라